예, 도민혁입니다. 어, 함수의 극한의 응용이고, 이제 미정계수 결정에서 함수, 어, 함수, 함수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을 때, 어, limit gx 분의 에프엑스가 x는 a로 가는 limit일 때 값이, 극한값이 L이라면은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첫 번째로 만약 g가 g 여기서 지엑스가 만약 영이라면은 자연스럽게 에프엑스도 영이라는 값이 나오고, 두 번째로 어, 에프엑스 이 식에서 에프엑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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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L이, L이 영이 아닐 때 만약 에프엑스가 영이 된다면은 어, 지엑스도 영이 된다. 두 번째로 어, limit 에프엑스 limit gx 분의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어, limit가 L이 있다. 그러면은 음, gx 여기, 여기 제 극한값은 지엑스가 지엑스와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이 같을 때, 최고차항이 같을 때, 어, 분, 뭐, 아, 분자의 최고차항 계수, 항의 계수 나누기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어, 극한값이 된다. 그리고 함수 극한의 대소관계에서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을 때 어, limit 에프엑스가 L이고 limit 지엑스가 M일 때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면은 L이 M보다 크게 되고, 예를 들어 함수 에이치엑스가 나왔을 때 어, gx, 에프엑스보다 에이치엑스가 크고 에이치엑스보다 지엑스가 더 클 때 만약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절대값이 같아서 L과 M 값이 같다면은 에이치엑스는 limit 에프엑스, 즉 L과 같아진다.